과일 좋아하시죠? 몸에 좋다고 믿고 일부러 챙겨 드시죠? 밥은 줄여도 과일은 괜찮다고 생각하고 단 음식이 당길 때도 과일이니까 하며 스스로를 안심시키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과일을 많이 먹는데도 혈당은 오르고 중성지방은 높아지고 배는 점점 더 나옵니다. 나는 단 거 안 먹는데요. 과자, 빵, 음료는 다 끊었어요. 대신 과일만 먹습니다. 병원에서 이런 말을 하는 50대, 60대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검사 결과는 늘 비슷합니다. 혈당 경계, 지방간, 복부비만, 고지혈증 초기. 도대체 왜일까요? 과일은 분명 자연식이고 비타민도 많고 어릴 때부터 몸에 좋다고 배워왔습니다. 그런데 왜 50대 이후부터는 과일을 많이 먹을수록 몸이 더 망가지는 걸까요? 여기에는 아무도 자세히 설명해주지 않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과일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문제는 지금의 과일이고 지금의 우리 몸입니다. 젊을 때와 지금 몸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같은 과일을 먹어도 몸이 처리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과일 속 당분이 근육이 아니라 간과 배로 먼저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살은 많이 안 찌는 것 같은데 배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밥을 줄였는데도 혈당이 오르는 겁니다. 과일은 착한 음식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경계심 없이 먹게 됩니다. 그게 가장 위험합니다. 한두 조각이 아니라 하루에 여러 번 배부른데도 습관처럼 먹는 과일. 이건 건강식이 아니라 중년에게는 가장 교묘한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과일을 끊으라고 하지 않습니다. 다만 왜 과일을 많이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서 멀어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정말 약이 되는지를 분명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아마도 당신의 식탁에도 과일이 너무 가까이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과일을 믿고 먹는 습관, 오늘 여기서 한 번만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아주 오랫동안 과일을 건강식이라고 배워왔습니다. 아플 때도 살을 빼려고 할 때도 단 음식을 끊겠다고 마음먹을 때도 가장 먼저 떠올리는 대체 음식이 바로 과일입니다. 자연에서 왔고 비타민이 많고 색도 예쁘고 아이부터 노인까지 다 먹는 음식. 그래서 과일은 의심받지 않습니다.
몸에 안 좋을 거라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의심하지 않는 음식은 조절하지 않게 됩니다. 과거에는 과일이 정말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제철에만 잠깐 먹을 수 있었고 지금처럼 당도가 높은 과일도 아니었습니다. 양도 많지 않았고 간식처럼 매일 먹을 수 있는 음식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사계절 내내 과일이 넘쳐나고 당도는 점점 더 높아졌으며 하루에도 여러 종류의 과일을 쉽게 먹을 수 있습니다. 과일은 변했는데 우리는 여전히 예전의 이미지로 과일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우리 몸이 변했다는 사실입니다. 50대 이후의 몸은 젊을 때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음식을 처리합니다. 근육량은 줄고 기초대사량은 떨어지고 혈당을 조절하는 능력도 약해집니다. 이 상태에서 당분이 많은 음식을 자주 먹게 되면 몸은 그것을 에너지로 쓰기보다 저장하려고 합니다. 과일 속 당분, 특히 과당은 혈액 속에서 바로 쓰이지 않고 간으로 먼저 들어갑니다. 그리고 간이 처리하지 못한 당은 지방으로 바뀌어 배와 내장 주변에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살은 크게 안 찐 것 같은데 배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밥을 줄였는데도 혈당이 내려가지 않는 겁니다. 과일은 자연식이니까 괜찮다. 설탕보다 낫다. 이 생각이 중년의 식탁에서는 가장 위험한 착각이 됩니다. 과일은 몸에 좋은 음식이지 마음대로 먹어도 되는 음식은 아닙니다. 특히 배부른 상태에서 먹는 과일, 하루에 여러 번 반복되는 과일 간식, 저녁 늦게 먹는 과일은 몸에게 휴식이 아니라 부담이 됩니다. 문제는 이 모든 습관이 너무 착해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도 말려주지 않고 스스로도 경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몸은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수치로, 지방으로, 피로로 조용히 신호를 보냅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당신은 과일을 정말 필요해서 먹고 있습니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서 먹고 있습니까? 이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부터 과일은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일이 50대 이후에 특히 문제가 되는 이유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몸이 당을 처리하는 방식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조금 달게 먹어도 근육이 먼저 써주고 움직임도 많아서 에너지로 소모되는 비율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중년 이후에는 근육이 줄어들고 활동량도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이때 들어온 당분은 쓸 곳을 찾지 못하고 저장 쪽으로 방향을 틀게 됩니다. 특히 과일에 들어있는 당분, 바로 과당입니다. 과당은 밥이나 빵의 탄수화물처럼 전신에서 고르게 쓰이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간으로 직행합니다. 문제는 50대 이후의 간이 예전만큼 여유롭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이미 피로가 쌓여 있고 지방이 조금씩 끼어 있으며 해독과 대사를 동시에 감당하기엔 버거운 상태입니다. 이때 과일을 자주 많이 먹으면 간은 당을 처리하지 못하고 지방으로 바꾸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지방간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술을 많이 마시지 않아도 지방간 진단을 받는 분들 중에는 과일을 간식처럼 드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혈당 반응입니다. 과일은 밥보다 가볍게 느껴지지만 먹고 나면 혈당이 빠르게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갈아서 먹거나 공복에 먹거나 단 과일을 한 번에 먹을 때 그 반응은 더 커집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몸은 인슐린을 많이 분비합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점점 인슐린에 둔감해지고 혈당 조절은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밥은 조금 먹는데 왜 혈당이 안 내려가죠? 라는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문제는 밥이 아니라 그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과일일 수 있습니다. 과일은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배가 고프지 않아도 손이 가고 조금 먹었다는 착각을 줍니다. 하지만 몸은 그 조금을 하루 종일 기억합니다. 아침에 한 번, 점심 후에 한 번, 저녁에 또 한 번. 이렇게 반복되는 과일 섭취는 몸에겐 하루 종일 당을 공급받는 상태와 같습니다. 몸이 쉬지 못합니다. 혈당도 간도 쉴 틈이 없습니다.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럼 과일을 아예 끊어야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는 과일이 아니라 과일을 대하는 방식입니다. 중년의 몸은 적은 양, 정해진 시간, 의식적인 선택을 원합니다. 이 기준을 모르고 먹는 과일은 건강식이 아니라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은 조용히 몸을 망가뜨립니다. 이제 남은 건 과일을 끊는 선택이 아니라 과일을 다시 정의하는 선택입니다.
과일이 문제라기보다 어떻게, 언제, 어떤 형태로 먹느냐가 중년의 건강을 갈라놓습니다. 특히 50대 이후라면 반드시 조심해야 할 과일 섭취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갈아서 먹는 과일입니다. 주스, 스무디, 갈아 만든 과일은 먹기 편하고 몸에 좋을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사라집니다. 바로 씹는 과정입니다. 씹지 않고 마시는 과일은 포만감을 거의 주지 못하고 당분은 훨씬 빠르게 흡수됩니다. 몸은 천천히 처리할 시간도 없이 한꺼번에 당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결국 혈당은 급격히 오르고 간은 더 바빠지고 지방으로 저장될 가능성은 훨씬 커집니다. 두 번째는 저녁 늦게 먹는 과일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가볍게 과일 한 조각. 이건 건강해 보이지만 중년의 몸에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저녁 이후에는 몸의 대사 속도가 떨어집니다. 이 시간에 들어온 당분은 에너지로 쓰이기보다 저장되기 쉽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과일은 혈당을 올린 채 몸을 쉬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침에 더 피곤하고 배는 더 불러옵니다. 세 번째는 배부른데도 먹는 과일입니다. 식사를 충분히 하고도 입이 심심해서 건강을 위해서라며 과일을 추가하는 습관. 이때의 과일은 영양이 아니라 과잉이 됩니다. 몸은 이미 에너지가 충분한 상태인데 당분이 또 들어오면 선택지는 하나뿐입니다. 저장입니다. 이 습관이 반복되면 살은 많이 안 찌는데 내장 지방만 늘어나는 전형적인 중년 체형이 만들어집니다. 네 번째는 과일을 간식처럼 먹는 패턴입니다. 아침에 하나, 점심 후에 하나, 저녁에 또 하나. 양은 많지 않아 보이지만 하루 전체로 보면 당 섭취는 계속 이어집니다. 몸은 쉴 시간이 없습니다. 혈당은 하루 종일 출렁이고 인슐린은 계속 분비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몸은 점점 둔해지고 조절 능력은 떨어집니다. 다섯 번째는 과일을 안전한 음식으로 여기는 생각입니다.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과일이니까 괜찮겠지. 이 한마디가 양을 늘리고 시간을 무너뜨리고 습관을 굳게 만듭니다. 과일은 결코 자유식품이 아닙니다. 중년의 몸에서는 특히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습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과일이 당신에게 약이 아니라 부담이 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과일을 완전히 끊지 않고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일을 줄여야 한다는 말을 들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걱정이 있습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하지? 아예 과일을 끊어야 하나? 하지만 현실적으로 과일을 완전히 끊는 식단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중요한 건 끊는 게 아니라 다시 정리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기준은 양을 정해두는 것입니다. 과일은 배가 고플 때 먹는 음식이 아닙니다. 필요할 때 정해진 만큼만 먹는 음식입니다. 하루에 한 번, 한 종류만, 접시 하나를 채우는 과일이 아니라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조금밖에 안 되네라고 느껴진다면 그동안 과일을 너무 많이 먹어왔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준은 먹는 시간입니다. 과일은 아침이나 낮에 먹는 것이 가장 부담이 적습니다. 몸이 움직이고 에너지를 쓰는 시간대이기 때문입니다. 저녁 이후에는 과일을 식탁에서 조용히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특히 잠들기 전 과일은 건강을 위해서라기보다 습관에 가깝습니다. 과일은 하루를 마무리하는 음식이 아니라 하루를 쓰는 음식입니다. 세 번째 기준은 형태입니다. 가능하면 씹어서 먹는 과일을 선택해야 합니다. 갈아 마시는 과일은 흡수 속도가 빠르고 포만감이 짧습니다. 한 조각을 천천히 씹어 먹는 과일과 컵으로 들이키는 과일은 몸에서 전혀 다르게 처리됩니다. 네 번째 기준은 대체 간식입니다. 과일을 줄이면 입이 심심해집니다. 이때 아무 준비 없이 버티면 결국 다시 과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럴 때는 당분이 적고 포만감을 주는 간식을 미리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견과류 소량, 삶은 달걀, 무가당 요거트처럼 혈당을 크게 흔들지 않는 선택이 중년의 몸에는 훨씬 안정적입니다. 다섯 번째 기준은 과일을 바라보는 생각입니다.
과일은 몸에 좋은 음식이 맞습니다. 하지만 많이 먹어야 좋은 음식은 아닙니다. 중년의 몸에서는 과일도 관리 대상입니다. 채소처럼 자유롭게 먹는 음식이 아니라 곡류나 간식처럼 조절이 필요한 음식입니다. 이렇게 생각이 바뀌는 순간 과일은 다시 도움이 되는 음식이 됩니다. 지금까지 과일을 줄이라는 이야기를 했지만 이건 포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몸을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과일을 끊는 사람이 아니라 과일을 선택하는 사람, 그 차이가 앞으로의 건강을 가릅니다. 과일이 나쁘다는 이야기를 하려던 건 아닙니다. 과일을 멀리하라는 말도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과일을 의심하지 않아도 되는 음식으로 생각해왔다는 사실을 한 번쯤은 돌아보자는 이야기였습니다. 몸은 나이가 들수록 솔직해집니다. 괜찮은 척 버티지 않고 먹은 만큼, 반복한 만큼 그대로 결과를 보여줍니다. 50대 이후의 건강은 갑자기 무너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선택이 조용히 쌓이다가 어느 날 수치로, 어느 날 병원 진단으로 드러날 뿐입니다. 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이틀 많이 먹는다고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무 생각 없이 습관처럼 괜찮을 거라 믿고 계속 먹는다면 몸은 언젠가 신호를 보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며 나도 그렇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지금 알아차렸다면 아직 늦지 않았다는 뜻이니까요. 과일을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조금 덜 먹고 조금 더 생각하고 조금 더 의식적으로 선택하면 됩니다. 그 작은 차이가 5년 뒤, 10년 뒤 몸 상태를 완전히 바꿉니다. 약을 하나 더 늘리는 선택보다 식탁에서 하나를 줄이는 선택이 훨씬 빠르고 훨씬 확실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부터 과일을 먹을 때 한 가지만 떠올려 보십시오. 이건 정말 지금 내 몸에 필요한가? 그 질문 하나가 당신의 식탁을 바꾸고 그 식탁이 당신의 건강을 지켜줄 겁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 식사 중 단 한 번의 선택이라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소담한 하루 건강이었습니다.